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오늘 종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휴일이기 때문에 산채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생강근이 이렇게 산채가 많이 보입니다. 이걸 잘 골라야 돼요. 좋은 것은 크게 없습니다. 여기 하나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네. 이거 보이시죠? 이거 고르면 돼요. 크게 좋은 건 없어요. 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저렇게 들어옵니다. 아, 여기 눈에 하나 딱 들어오네. 약간 끝에 산반기가 보이시죠? 이렇게 요거 이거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내년 봄에 이제 겨울에 힘 잘 식혀가지고 식히셔가지고 내년 봄에 비를 잘 쏘면 이제 햇볕 잘 겨울에 별버트기 해가지고 요런 거는 분명히 산반이 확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 산채품입니다. 이거 보세요. 요거. 끝에 쫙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기 들어와요. 이렇게 고르면 됩니다. 크게 비싸질 않으니까. 종로 난벗, 종로 외면 난벗입니다. 여기 양심적으로 파니까. 이렇게 산채. 여기도 골라요, 골라. 완전 민출란은 아닙니다. 약간씩 보이는 게, 이렇게 끝이 보이는 거, 가능성, 인자기가 있는 거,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여기서도, 여기서도, 이것도 보이네요. 이렇게 보입니다. 몇 척에 돈 몇만 원이에요. 그냥. 자기가 보내면 이렇게 보입니다. 한 채. 여기도 하나 보이는 것 같다. 들어오는 거. 요것도 인자끼가 있으면 분명히 나옵니다. 요것도 끝에 약간 보이네요. 요거. 완전 산채입니다, 이게.
예, 생강근이 드레드로 묻었습니다. 이렇게 산채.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예, 종로 5가 꽃시장 내에 있습니다. 난벗입니다. 이게 난벗. 전화하고 오시면 됩니다. 난벗. 예, 판매도 합니다. 여기. 가공은 안 시킵니다. 여기 난벗은 유명합니다. 여기. 다 알아요. 다 여기 종로 나오면 다 압니다. 우리 임성훈 사장님 가공 절대 안 시켜요. 가공시킨 난초는 살다가 몇 년, 3년 차이다 다 죽어요. 그냥 신화를 내요. 신화가 나와가지고도 죽어요. 그 이듬해 신화가 나와요. 가온시킨 난초는. 여기 절대 가온 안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새끼를 신화가 나와가지고 어미 쪽은 무너지면서 신화가 아주 삐리리를, 우리가 쉽게 말하는 삐리리로 나와요. 그래가 죽어버립니다. 근데 여기는 가온을 안 시키니까 그게 전부 가온시킨 난초들입니다. 인큐베이터도 막 가온시켜가지고 겨울에 휴면을 안 시켜요. 그래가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우리가 집으로 가면 다 죽습니다. 이거 판매도 합니다. 이렇게 판매. 예. 산채는 이렇게 있고, 아, 여기도 원래 끝에 보니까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보이잖아요. 여기 끝에 산반끼가 다 들어 있는 것들입니다. 이게 잘 고르면 돼요. 그럼 몇 개 돈만 이렇게 주고 몇 개만 한 2, 3만 원 주면 됩니다. 몇 개. 이것도 보이네요. 이렇게 끝에. 이거. 이렇게 산반끼가 다 있어요. 이렇게. 여기 그 종로 5가 꽃시장 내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종로 5가 꽃시장입니다. 꽃시장 내. 몰라서 못 오시는 분들은 초보님들 일로 오셔가지고 난초 공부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난초 사랑이었습니다.